아니에요.
대성이 형이 농구에 관해서 too much를 얘기하는 거는 백 퍼센트 진, 진짜예요. 농구 외적인 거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다 구라예요.
이제 이대성 선수 아내와의 러브 스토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니 사실 이 이야기 유명하긴 한데 아, 첫눈에 반했던, 어, 사실 좋게 표현하면 첫눈에 반한 거지만 헌팅한 거잖아요.
네. 그죠, 헌팅이죠.
사실. <laughs> 헌팅한 거잖아요.
헌팅이죠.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처음에 제가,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났던 친구가 있어요. 좀 몇 달 안 사귀었는데, 몇 달 안 사귀었는데 좀 만났는데 되게 좋아했었어요, 제가.
아, 지금 아내분 말고. 음.
근데 이제 헤어졌어요.
어.
좀 운동선수 이런 거 이해를 못하고 헤어져가지고 음. 제가 좀 마음 아래를 좀 길게 했어요. 그래서 장대석이랑 둘이 간식식 그 샌드위치 집을 갔거든요.
네.
거기서 얘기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야, 나 이제 걔 잊는다. 나 이제 농구만 할 거야. 했는데 제 와이프가 딱 들어온 거예요. 와이프가 쑥 걸어 저쪽 테이블에 툭 앉은 거예요. 그러는데 제가 재석이한테 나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마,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해야 돼? 나 가야 돼? 자문을 물어봐야 돼?
네.
쑥이 걸어가더라고요. 재석이가 빨리 가라 그러더라고요.
재석이가 또 가래?
됐어, 안 가. 하고 한 삼 초를 생각했는데 아, 이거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어. 막 일어서가지고 따라간 거죠. 한참 뛰어가, 어, 뛰어간 거야.
아, 진짜요? 어.
그래가지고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먼저 걸어가고 있었나? 자, 막 뛰어간 거야. 친구랑 둘이 있었거든요. 음. 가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뭐라고 했어?
첫눈에.
할 말이 없잖아요. 음. 제가 그때 머리를 삭발하고 있어요. 머리를 기르고 싶어 중대 갔잖아요. 근데 가니까 또 코치들이 계속 머리 자르라고 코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제, 제 성격 아시잖아요.
<laughs> 밀어버렸구나.
개기고 막 하다가 너 이 게임 못하면 해. 아, 이 게임, 게임 못하면 머리 자를게요. 다음 게임 바로 못했지. 자르래. 할 말이 없잖아. 못하면 자른다고 그랬는데 바로 삭발했거든요. 삭발하고 하면 안 돼 있었을 때. 삭발한 상태로 간 거예요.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럼 사람 아니었을 텐데.
맞고, 맞고 상당히 안 좋았죠.
<laughs>
가가지고 어필할 게 없잖아요. 얼굴 잘생기면 자연스럽게 어필할 거고 뭐, 뭐 없어서 그때 주, 중앙대학교 오십이 연승 하고 있을 테니까 중앙대 농구부라 그랬죠.
응, 응.
아, 저 중대 농구부인데요. 잠깐만 주세요. 그러니까 얼굴 막 빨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됐, 어, 됐다 싶었지 나는.
형수님이? 그 삭발 삭발 갖고 보고?
어, 됐다 싶었지. 반한 줄 알고 나보고. 얼굴 빨개지길래. 알고 봤더니 와이프가 좀 약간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어, 어, 어.
당황해서 얼굴 빨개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보고 첫날 반한 줄 알았는데.
아.
그 착각해서 좀 시원하게 들이댔죠. 잘 알잖아, 전문, 착각 전문인 거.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와이프분 미인이시기도 한데 대단한 게 신혼여행 때도 루틴 그대로 운동한 거 사실인가요?
어.
그건 제가 많이 미안하기도 한데 저도 제 나름 어떻게 보면은 새벽에 일어나서
응.
미친 새끼 진짜. 어디 신혼여행 가서 새벽 운동 또라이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심지어 제가 전화했어요. 신혼여행 잘 보내고 있어? 했더니 웨이트하고 있대요.
와이프 자고 있을 때 나가가지고 새벽에 운동하고 와서 이제 하루 일과 같이 보내야죠. 그러다가 제가 저번씩 막 간 거예요. 스케줄 <laughs> 두 개 소화하다가 허벅지 터진 거 아니야. 햄스트링 나가고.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아니, 진짜.
방법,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좀 그만해라 이런 얘기 많이 안 해줘요?
와이프가 계속 그래요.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계속 그래요. 음. 지금 사람들이 저렇게 얘기하면 왜 또 안, 안 굽히고 네 자존심 세우고 네 색깔 붙이고 하냐.
음.
그럼 저는 그렇게 얘기하죠. 아, 안, 안 변한다고. 사람 변한 거 죽는다고. <laughs> 그땐 진짜 죽는 거라고.
그래서, 그래서 형수님이 이거 하나 포기하고 저한테 넘어왔어요.
네.
저한테 하지 말래요 이제. 야, 하지 마 너. 야, 하지 마.
그냥 하는 거예요. 저는 안 되니까. 얘는 아직 좀 더 되기 전에 계속.
저한테 계속 캐들어와요. 야, 하지 마. 하지 마. 저도 안 지죠.
최준용 선수가 보기에도 좀 이대성 선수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요.
네. 조금 줄이면 서운하죠. 이게
아.
근데 너 그것만 얘기해줘봐. 사람들이 제가 하는 얘기가 예를 들면 미담같이 해가지고 막 운동 열심히 한다, 인터뷰에서 뭐 슛 천 개 쏜다 그러면 아, 터는 거고 이런 게 있잖아.
아. 음. 음.
그런 게 좀 있어? 몇 퍼센트 정도 있어? 솔직히 많지는 않잖아. 내가 말한 백 퍼센트는 솔직히 저도 아니에요.
대성이 형이 농구에 관해서 too much를 얘기하는 거는 백 퍼센트 진, 진짜예요. 농구에 관해서는.
어. 음, 음.
농구 외적인 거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다 구라예요. 아니야?
이야, 확실한, 확실, 확실한 새끼네.
<laughs> 맞죠?
내가 그래서 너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놀란 게 그 대성이 막 인터뷰하고 식사 자리를 이대성 선수랑 잡으면 진짜로 어 당연히 나는 고기 고기 먹을 줄 알았는데 안 먹더라고.
네. 돼지고기 소고기 안 먹죠? 절대 안 먹어요.
내가 모르면 먹을 수 있어요.
아
네, 누가 이거는 뭐 생선으로 만든 만두다 그럼 먹을 수 있어요.
콩고 콩고기라고. 아.
그렇게 해서 먹는 고기는 어. 내가 알지언정 맛있게 먹어요. <laughs> 제가 고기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형, 제가 진천에서 일화 에피소드 하나 더 해드릴까요?
예.
진천 선수촌에서 한번 한때 bulk up을 한다고 이제 스테이크를 때리는 거예요.
예.
이십 장씩 먹었어요. 유도, 유도부 감독님이 야마, 야마, 야마 같다니까요? 스테이크 다 먹어가지고. 진짜로요. 걔, 왜?
자기네 선수들 먹어야 되는데.
아니, 자기가 먹어야 되는데.
아 자기가.
<laughs> 유도 감독님 이만하거든요.
저는 다른 개념으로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농구 선수로 성공하려면 막 슈팅을 천 개를 쏴야 된다. 어떻게 보면 뭐 해야 된다. 아니요, 저는 다른 생각이에요. 일단 사우나부터. <laughs> 성공하려면 사우나부터 해야 돼요.
뭐 사우나 뭔데요? 그걸 얘기해줘야지.
진천선수촌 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사우나에서 여러 남자들 아시죠? 남자들 사우나 부심 아시죠?
사우나에서 자존심 부리는 거죠.
들어오면 이 새끼 나갈 때까지 안 나간다.
아.
그 부심 아시잖아요. 저는 다음날 운동도 생각 안 해요. 일단 내가 이 사우나에서 못 버텨서 못 버텨내면 뭘 해도 나 못한다는 마인드거든요. 그냥 버티는 거예요. 그냥 버텨요.
유도부 감독님이 이 사우나 그 회장이에요. 사우나 회장이에요.
진천에서. 네.
진짜 들어오면은 어. 절대 안 나가요. 진짜 한 이백 킬로그램 돼 보이거든요. 어. 들어오면은 예, 대성이 몇 명을 이제 치렀어요. 이미 싸움은 끝났어요.
제가 툭툭 보냈죠. 이미 제가 먼저 들어와 있으니까 들어온 애들 보내고 한 둘, 셋 보내놓은 상태였어요.
들어와 들어. 네, 보는 상태에서 이제 아니 애들이 들어왔다가 이제 이기면 나가면 이제 힘들어서 다 나가잖아요.
그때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대성이 바로 따라 안 나가고 바로 따라 나가면 또 그림이 안 나오니까 한 이, 삼 분 뒤에 나가죠. 그 이, 삼 분 뒤 사이에 유도부 감독님이 들어, 대장이 들어온 거예요.
예.
이제 초대교수 어,
보냈어요, 제가.
<laughs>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왠지 아세요? 저는 마인드가 저거 못 보내죠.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내가 내가 실신해가지고 응급실 실러 가든가 이기든가. 저는 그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러고 삼 일 동안 운동 쉬었어요.
미친놈아! 이제 너는 구라랑 진실이랑 경계가 없지? 뭘 삼 일 동안 쉬어. 새끼.
알았어, 이틀, 이틀. 이틀, 이틀 쉬었어요, 운동. 어제 종현이랑 저랑 사우나 갔거든요?
아, 뭐라고요?
종현이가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야, 너 사우나 많이 늘었다?
예. 예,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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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진짜! 용검, 용검이 진짜! 야, 이종, 진짜로!
얘 폐쇄공포증 있어서 사우나 못 들어갔던 거예요.
저 진짜 폐쇄고 사우나 못 들어갔거든요?
거기서, 거기서 시작한 거예요. 지금 사우나 미쳐요, 환장해요.
저 사우나 뭐죠? 그냥 들어가요, 지금. 뛰어들어가요. 신나가지고.
스톡킹 최초입니다. <laughs> 녹화 중에 전화로 그냥 누구 하나를 불렀어요.
사우나 인증하려고.
아, 상황이.
바로 인증 들어가, 빨리. 뭐해, 씨.
아니, 먼저 시청자 여러분한테 갑자기 인사 좀.
어제 사우나 갔잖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제.
현대모비스 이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자마자 아, 죄송한데 사우나 늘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저 여기 보고 얘기해. 어디, 어디, 어디 보고 얘기해.
아니, 그냥
아,
어,
편안하게 저보고 얘기해요.
네, 제가 원래 사우나를 좋아해요.
어제, 어제.
저랑 승현이 형이랑. 그래서 오랜만에 스, 사우나 같이 갔는데 오래 같이 있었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나 사우나 이런 데 되게 싫어했는데 잘 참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내가 툭 던졌죠. 승현, 승현이 형한테 형, 이 사우나 많이 들었는데 했더니 승현이 형이 대성 형이랑 대표팀에서 막 한 번 들어가면 사십 분씩 안 나온다고. 확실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근데 기억하죠? 우리 지금 러브라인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러브스토리 얘기하고 있다가 이종현 선수 들어오더니
아, 맞아. 알아요. 일단 들어가요. 아, 일단 사우나 얘기예요.
사우나 인증했으면 가면 되는 건가 이제?
<laughs> 아, 그냥 앉아있어.
다 갔다 나중에 들어가. <laughs> 앉아있어.
<laughs> 최준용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싸움꾼 최준용.
네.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때가 아, 경기에서 강병현 선수가 흥분해서 최준용 선수를 밀었어요. 그러면서 강병현 선수도 저렇게 흥분하는 거 저도 처음 봤거든요.
리바운드를 잡고 병현이 형 머리를 맞춘 줄 알- 아는 거예요.
아, 그래서
공 다툼하다가 머리를 살짝 건, 막 부딪힌 건데 제가 공을 잡고 이제 병현이 형 머리를 친 줄 아는 거죠.
아, 아.
그죠? 병현이 못 봤네. 그러니까 이 손으로 딱 친 거를 준용이가 잡으면서 공으로 쳤다고 생각해서.
음.
근데 제 이미지상 충분히 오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아니, 근데 이게 팬들이 공으로 이렇게 아, 조롱했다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
네. 조롱했다. 아, 그건 아니죠.
어.
그러, 그럴랬으면 제가 지- 던졌겠죠, 아예.
그러면 본인은 어떤 의도였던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저는 아, 넘어지, 사람이 넘어지면은 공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어, 어, 어,
너무, 공이 넘어지면은 맞춰서 내보내든지 아니면 살리든지 둘 중 하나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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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넘어졌으니까 봤죠. 그리고 제 중심이 잡혔으니까 밖으로 뺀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오해가 생겼구나.
그러면은, 그러면 공 나가려고 할 때 보통 선수들은 다 발 맞추려고 그러잖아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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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거 다 조롱이에요? 그건 아니잖아요. 병현이 형의 마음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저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응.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왜 머리 맞추냐고 이렇게 얘기해요. 봐봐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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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으로 왜, 왜
이게 머리, 머리 맞추냐?
그지? 만약에 만약에 네가 이거 한 거 했으면 이렇게 조롱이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머리를 맞추는 그런 거지.
찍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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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러면 이 사건 이후에 뭐 둘이 풀거나 이렇게 연락을 했나요?
아니요, 안 했죠.
아, 그냥 저렇게 끝난 상태예요?
네, 그게 끝나죠.
어.
근데 욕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이제 삔또가 상한 거죠.
네.
제가 진짜로 했, 해서 욕 먹었으면은 아 인정하겠다. 근데 제가 진짜 의도치 않은 마음에서 욕을 먹었으니까 저도 이제 삔또가 상한 거죠.
음.
아, 나도 사과 안 해.
음.
이렇게 된 거죠.
음. 아, 그래서 아직도?
네, 아직도 뭐 사과를 안 한 게 아니라 이미 뭐 지나간 일인데 생각할 것도 없고.
어.
근데 그거는 모든 팀에 한 명씩은 있어야 돼요.
아, 그런 선수가?
제가 이렇게 많이 나대고 많이 싸우잖아요.
음.
다른 선수들이 안 해요.
어.
절대 안 해요.
근데 얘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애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역할 원래 이런 애인데 포장하는 거예요 지금.
원래 원래 그런 원래 원래 아, 아니 포장이 아니라 제가 제가 원래
그런 역할 있어야 된다고. 뭘 네가 뭘 굳은 일을 해. 너밖에 모르는 놈인데. 누구 라인이에요? 제 라인이에요. 저 저밖에 모. 네 인생에 네가 주인공인데 뭘 네가 갑자기 굳은 일을 해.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따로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선수들이 안 하더라고요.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어.
오히려 저를 말리고 저한테 그렇게 하니까 이제 제가 꾸준히 일을 하게 된 거죠.
어.
얼떨결에.
어.
씨 말을 또 그런 식으로 하니까.
나 여기 왜 있는 거냐 지금.
아니 그래서 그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제가 갑작스럽게 이종현 선수 편 어, 생각이 난 게 있어서 그 신인 드래프트 날 이종현 선수 체육관 뒤에서 만난 거 기억하시죠?
아 예.
저?
기억 안 나는데.
아, 기억 안 나요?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laughs> 어, 기억 안 나? 아, 기억 안 나도 어, 어, 기억나세요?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날 수가 없죠.
<laughs> 그때 울산현대모비스 지명을 받고 나서 최준용 선수가 위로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 빼고 둘 다 맛이 갔죠.
<laughs> 둘 다 표정이 완전히.
그때 이후로 수염 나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아니 솔직히 울산현대모비스 지명됐을 때 솔직한 기분 어땠었나요?
제가 원래 오렌지 캐러멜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laughs> 맞아.
그때부터 싫어해요.
그때 리지 씨가 뽑았.
리, 리즈가 뽑았거든.
그때 리지 씨가 뽑았어, 맞아.
네. 원래 제가 들은 소문으로는 저희 감독님이 이런 중요한 자리를 왜 저런 외부 사람들이 와서 추첨을 하냐 엄청 뭐라 하셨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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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듣자마자 이렇게 따봉을 날리시던데 이리 씨한테
제 손 안에 모든 게 달려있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일 순위를 추첨해 주십시오.
올 시즌이 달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추첨 결정됐어요.
과연 몇 번 나오게 될지. 구십팔 번 울산
구십팔 번.
구십팔 번 이렇게 되면은 모비스, 울산 모비스가 일 번을 가져갔네요.
와, 모비스 유재학 감독이 기뻐하고 있어요.
아, 대단합니다.
아, 지금 거의 우승했다는 기분이에요.
<laughs>
<laughs> 유재학 감독이 이렇게 기뻐하는 거 처음 봅니다.
야, 그렇죠.
아, 유재학 감독 이렇게 되면 리즈 씨에게 선물이라도 해야 되나요?
<laughs> 그렇죠.
잘했다고. 그리고 다음에 와서 홈구장에서 이게 시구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소문을 들었었어요.
<laughs> 아니 울산현대모비스 지명됐을 때 솔직한 심정 어땠나요?
네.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네, 이런 명문 구단에 와서 대성형 있었잖아요.
<laughs> 아.
네.
아니 실제로 겪어보니까 울산현대 모비스라는 구단 어떻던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주위에 난 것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힘들죠. 감독이 또 워낙 엄하기로 유명하시고.
음.
근데 자기 할 것만 잘하면 욕 안 먹는데 그게 힘들어요. 네.
<laughs>
감독님이 계시면 저는 어릴 때부터 같이 했었잖아요, 대표팀에서.
아,
그 어릴 때부터 했던 그런 힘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감독님만 보면 숨 막혀요, 아직도.
음.
네.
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이제는 또 폭로전 함께 출연하면서 여행도 가고 뭐 여기 와서 터트릴 뭐 폭로전 이런 거 준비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생각하거나.
아, 있어요.
뭐요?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닌 거야. 이거 사람 새끼 아니에요. 얘, 얘는 <laughs> 왜?
얘기, 얘기하지 마라.
얼굴 빨개지지? 이게 사람 새끼 아니에요. 이거는 야, 이게 사람 새끼 아니에요.
뭔데요? 뭔데요?
씨발, 커트해, 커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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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나서.
정규리그 일 라운드 첫 경기 때 서울에서 게임을 했어요.
응.
이제 와이프를 초대를 했죠.
아, 하지 말라고 좀.
아,
와이프 초대를 했어.
알지?
에스케이 준용이한테 야, 형수 간다. 아, 형수, 아, 확실히 준비해 놓을게요 하더라고요.
아, 형수님 내가 챙길게요.
근데 이제 게임 끝나고 났는데 와이프가 어디 앉았어?
<laughs>
했더니 이제 나중에 와이프가 뭐 그, 그때 막 얘기 안 했어요. 나중에 삼 층에 앉았대요.
삼 층 자리를 해줬어요?
아니, 삼 층에. 삼 층 자리, 보통 이 층 자리 주거든요. 안 친해도.
아, 아.
아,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바빴나 보다. 삼 층에 줬는데 와이프가 <laughs> 처음에 딱 경기장 첫, 첫 경기잖아요. 시즌에. 딱 보러 가서 앉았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너무 많이 쳐다보더래요. 사람들이. 야, 그게 딱 든 생각이 원정인데, 야, 이대성이 많이 컸네. 확실히 이제 선수로서 급이 많이 올라왔네. 다 쳐다보길래 사람들이. 야, 이대성 와이프가 알아봤나? 하고 계속 이 라운드에서 뒤를 봤더니 전광판 뒤에 있어.
<laughs> 진짜 너무했다.
미친, 미친 새끼 이거.
<laughs> 그런 자리를.
사람들이 다 점수를 보니까 자기를 계속 쳐다보니까 <laughs> 뒤를 봤는데 전광판. 형, 그것까지 이해할 수 있어요. 아, 바빴겠구나. 삼 층.
다음 거는 하지 마라.
그 다음 이 라운드에 케이씨에서 다시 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경기하기 전에 이제 스트레칭 하는데 야구선수 원석영이 상무 때 친했어요.
어, 어.
어, 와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어, 형 어떻게 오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아, 준용이가 페이지 왔어. 어디 앉은지 아세요?
어디?
자기 편타 벤치 바로 뒤에. 야, 야.
하여가 어때? 야, 이 새끼야, 너, 너 사람 새끼 아닌 새끼. 씨. 너 이제 형수랑 너랑 쌩이다, 이게. 그 이후로 형수랑 전화 안 받아요.
삐트 많이 나왔어요.
네. 그 집에 찾아, 집에 찾아갔잖아요.
아니.
그래서 물 끓여, 물 끓여 먹는 기계 들고 찾아갔잖아요.
아니.
사과하려고.
이제 마지막 질문. 나에게 땡땡땡이란인데 일단 가볍게 최준용에게 김선신이란?
어?
<laughs> 김선신이란?
김현진이요? 어, 제 인지도를 좀 높여준, 저, 저를 살짝 키워준.
어.
장예인 아나운서 이거 중요해요.
네.
어, 최준용 선수라고 꼽고 싶은데 올 시즌 뭐 신인으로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어떤 선수? 왜 최준용 선수인가요? 네.
근데 겁을 상실했어요.
그래서 아까 잠깐 뵀을 때도 엄청 반가웠어요.
응. 응. 아 진짜 진짜 반가워하더라고. 아까 선신이 잠깐 봤는데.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응. 자, 그럼 이종현 선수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종현에게 이승현이란?
가족이에요, 진짜 가족.
음.
네, 준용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대성 형이라면 이거보다 더 깊이 좋아하는 게 저는 승현이 형이에요.
음.
네, 정말 제가 최근 이 년 동안 되게 부상 많이 당하고 되게 힘들었잖아요.
어.
근데 물론 부모님도 많이 해주시고 뭐 고생 많이 하지만 특히 승현이 형이 더 저는 가족도 아닌데도 막말로 신경 안 쓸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지.
네.
음, 음.
근데도 정말 가족처럼 챙겨주고 근데 저는 그래서 정말 더 고마운 거죠.
음. 음.
그래서 원래 사람들이 힘들 때 도와준 사람이 더 기억에 남는다고 해가지고 뭐 그냥 가족?
아니 그 뭐야 두목호랑이 잡으러 왔습니다. 그 멘트 하면서 굉장히 화제됐었잖아요.
그 얘 때문에 한 거예요.
아 진짜요? 왜요?
아 처음에 할 원래 생각이 없었어요.
응, 응, 응.
임팩트를 씹어줘야죠.
네, 그랬더니 얘가 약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바로 질러버린 거죠.
아, 아, 아.
끝나고 연락 오더라고요. 뭐 하는 짓이냐고.
두목호랑이 잡으러 가다가 잡혔잖아요.
네. 먹혔어요. 이제 잡아야 되는데.
이종현 선수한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이종현에게 리지란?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연예인. 가수. 티비에 나오는 사람.
이거만 나온다 이제.
맞잖아요. 티비에 나오는 사람.
자, 오늘 이대성, 최준용 그리고 갑자기 온 이종현 선수까지 함께한 스톡킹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한 분 한 분 소감 좀 들어볼게요. 먼저 <laughs> 갑자기 온 이종현 선수부터.
제가 새로운 별명이 생겼거든요. 사이버 선수라고. 네. 이제는 오, 저기 뭐냐 이걸
아담이야 아담. 이, 이담.
야 이씨, 야, 야 이씨, 야 이씨.
사이버라며. 사이버는 아담이지 새끼야. 우리 때 우리 세대.
이담. 그럼 이제 이제 댓글에 이담 올라오겠다.
이담 이담.
이담.
아무튼 이제는 코트에서 네, 이게 많이 사이버 선수가 아닌 이제 졸업하겠습니다. 네.
두 분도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저번 시즌 있던 오리온이 성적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네.
저도 뭐 많이 안 좋았었는데 다가오는 시즌은 그래도 한번 좋은 결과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시즌 준비 잘 해가지고 네, 작년에 찝찝하게 그 일 위 했잖아요. 네, 확실하게 일 등 하겠습니다.
어.
기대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대성, 최준용 그리고 이종현 선수까지 함께했습니다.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